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PAPADOG입니다. 오늘은 제가 무엇을 보여드릴 거냐면, 여러분 질문이 하나 있어요. 클래시 로얄을 만든 회사가 어디죠? 그러면 클래시 오브 클랜을 만든 회사는 어디죠? 네, 맞습니다. 바로 슈퍼셀이죠. 여러분들이 지금 배틀로얄에서도 보고 있는 그런 클래시 로얄 게임이라든지 이런 게임들 전부 슈퍼셀에서 만든 게임인데, 여러분 드디어 슈퍼셀에서 신작 신규 게임이 나왔습니다. 네, 바로 어떤 게임이냐면 그것이 요겁니다. 네, 브롤스타즈라는 게임이 출시를 하게 될 거고요. 이 게임은 제가 먼저 말씀드리자면 이 게임은 사실 정식 출시가 된 건 아니고 일단 먼저 이 오픈 베타 플레이를 캐나다에서만 일단 출시를 해서 반응을 좀 지켜볼 거고요. 게임 플레이 영상을 좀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게임 플레이 영상을 좀 보시면 아시겠지만
With the Poco
상당히 그 느낌적인 느낌?
with that character
약간 뭐랄까 총 게임인데 이제 3대3으로 이렇게 실시간으로 전투를 하는 건데 좀 재밌어 보여요.
gem mine and start
그리고 캐릭터들이 좀 아기자기한 게 좀 상당히 좀 재미가 있을 것 같은데, 요거 제가 먼저 제일 시작해가지고 이걸 총 게임을 어쨌든 약간 기존의 그런 총 게임에 느껴지는 그런 서든 어택 뭐 이런 느낌의 게임은 전혀 아니고, 그러니까 게임 플레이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top view 방식으로 이렇게 3대3으로 약간 쉽게 설명드려서 오버워치 같은 느낌으로, 오버워치인데 이제 1인칭 시점이 아니라 이렇게 위에서 보는 그런 게임이죠.
Notice it's a different map. Gem mine 1 instead of gem mine 2. Have to go collect gems and get them 10 of them,
그래서 이거 게임 좀 재밌어 보이겠는데 약간 클래시 로얄이 처음에 나왔을 때 그랬거든요. 그래가지고 요게 좀 초기 오면은 이제 또 이거 또 게임 플레이 또 하면은, 어쨌든 브롤스타즈라는 슈퍼셀에서 신작, 이 어마어마한 회사에서 신작이 나오니까요. 여러분들 기대 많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도 출시를 하면은 바로 한번 플레이를 먼저 해봐서 여러분들께 좀 게임 플레이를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브롤스타즈 아마 조만간 캐나다에서 먼저 출시를 할 거고요. 저는 캐나다 그 계정으로 먼저 브롤스타즈를 받아서 한번 여러분들께 한번 선사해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캐릭터들이 완전 아기자기하지 않나요? 뭐 이런 캐릭터도 있고 요런 캐릭터도 있고 뭐 요런 캐릭터도 있고 막 그 디자인 자체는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좀 제가 원래 막 진지한 막 이런 막 근육질 이런 놈들 있는 것보다는 좀 이런 좀 친근감 있는 캐릭터들이 좋아서, 어쨌든 갓퍼셀 이번에 또 한 건 했구만. 게임 재밌겠구만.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자. 그럼 친구들 이런 좋은 소식, 슈퍼셀 신작 소식을 이렇게 들고 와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 거고, 그리고 좋은 정보 많이 받아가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고요. 저는 또 다음에 참신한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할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요. 구독과 좋아요를 계속 몇 번을. 그럼 안녕. 후.